민생소비쿠폰 받았는데 시장에서만 쓰신다고요? 대형마트, 백화점 안 되는 건 다 아시죠? 화면을 두 번 톡톡 눌러주세요. 한의원, 치과 등 동네 병원 가능합니다. 대학병원, 대형 종합병원은 안 됩니다. CU, GS25 편의점 거의 다 되고 롯데리아, 맥도날드, BBQ, 파리바게트, 베스킨라빈스 같은 것도 가맹점이면 됩니다. 다이소는 대부분 안 되지만 일부 가능할 수 있어요. 전체 매장 중 약 30%만 가맹점이에요. 주유소, 스타벅스, 올리브영, 쿠팡, 인터넷 쇼핑 전부 안 되고 배달앱 결제 안 됩니다. 다만 배달의 민족이나 요기요 배달앱이 가맹점 자체 단말기를 사용해 직접 만나서 결제 방식을 사용할 경우 소비 쿠폰 사용 가능합니다. 보험, 통신요금, 교통요금 등 자동이체되는 항목들도 안 됩니다. 매장 입구에 붙은 소비 쿠폰 스티커 확인하시고 지자체 홈페이지나 주민센터에서 가맹점 리스트도 확인해보세요. 11월 30일까지 안 쓰면 자동 소멸되니 참고해주세요. 지금 부모님께 이 영상 공유해주세요.